안녕하세요. 출근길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뇌심혈관계 산재 사건의 경우 어떤 병명은 산재가 되고 어떤 병명은 산재가 안 되는지 그 경계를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병명은 산재가 되기 어려운 병명이 있고, 그리고 어떤 병명은 산재가 되기 쉬운 병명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재보험법에서 정하고 있는 산재로 인정되는 유형의 그 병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의 결론은 말미에 정확히 또 설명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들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첫째, 업무상 질병으로 정하고 있는 그 병명, 뇌심혈관계 질환 병명에 대해서 알아보면 현재 산재보험법 시행령에서는 업무상 질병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인정되는 유형의 병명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순서대로 알려드리면 뇌실질 뇌출혈, 그리고 지주막하 출혈, 그리고 뇌경색, 그리고 심근경색증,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리성 대동맥 자루, 이렇게 총 5개 병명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열된 5가지 그 질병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그 첫 번째로 뇌실질 뇌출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뇌실질 뇌출혈은 말 그대로 뇌실질 내에 출혈이 발생한 것으로 뇌출혈이라고 말합니다. 뇌실질 뇌출혈은 고혈압성 뇌출혈이 대부분이지만 그 이외에도 뇌혈관 질병에 해당되는 뇌동맥류, 그리고 뇌동정맥 기형으로 발생할 수 있고, 혈액질병 또는 뇌종양 등의 그 원인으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주막하 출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지주막하 출혈은 두개골 내에 혈관의 파열에 의해서 지주막하 그 강내로 출혈되는 것을 말합니다. 주로 뇌동맥류의 파열에 의해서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뇌경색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뇌경색은 혈전이나 그 색전에 의해서 뇌혈관이 막히는 질병을 말합니다. 뇌혈관이 부분 또는 완전히 막힘으로써 정상적인 혈액순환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뇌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발병 부위의 뇌조직이 괴사되면서 그 기능이 저하되거나 소실된 상태를 뇌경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의 주된 원인은 동맥경화이고 그 이외의 그 원인으로는 심장질병, 그리고 혈액질병, 그리고 혈관질병, 그리고 저산소증 등이 있고, 혈전이나 색전을 일으키는 그 요인으로는 일반적으로 고령이라고 하는 그 상태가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주로 발생하는 그 원인으로는 당뇨병, 그리고 고혈압, 흡연, 비만, 운동 부족, 그리고 이상지질혈증, 그리고 심방세동, 그리고 심장병 등이 학계에 보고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심근경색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심근경색증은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혀서 심장 근육 조직이 괴사하는 질병인 관상동맥 경화증으로 인해서 좁아진 심장 근육으로 혈액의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서 협심증이 발생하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협심증이 있는 환자에게 좁아진 관상동맥에 혈전이 형성되어서 완전히 막히거나 일시적으로 심장에 과중한 부담이 발생했을 때 심근경색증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급격히 발생해서 순간적인 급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다섯 번째 뇌심혈관계 질병 대표적인 병명에 해당되는 것으로는 해리성 대동맥 자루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해리성 대동맥 자루는 대동맥 혈관벽의 중막이 내층과 외층으로 찢어져서 혹을 형성하는 그 질병입니다. 대동맥 혈관벽은 내막, 그 다음에 중막, 외막의 삼중 구조를 가지는데, 중막에 괴사가 생기고 내막에 균열이 생겨서 혈액이 유입되면서 중막을 내외층으로 해리하면서 혹을 형성하게 되면서 발생하는 그 질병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 5가지 유형의 뇌심혈관계 질환이 현재 산재보험법에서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 조사 가능한 대표적인 그 5개 상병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와 같은 병명이 확인되었다고 당연히 산재로 인정된다는 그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이러한 상병명이 확인된 경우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업무적인 원인이 해당 병명을 발생시켰다라고 하는 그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그 단계를 시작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사실상 이러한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그 과정이 바로 산재 신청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행령에서 열거한 이 5가지 이외의 뇌심혈관계 질환은 산재가 될 수 없는가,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시행령에서 열거되지 않고 있는 뇌심혈관계 질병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그 첫 번째가 뇌졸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뇌졸중은 뇌경색이나 뇌출혈과 같은 뇌혈관의 병적 상태나 뇌혈류 공급의 문제로 인해서 초래되는 뇌의 이상 상태를 말하는 것으로 뇌혈관 질병의 총칭으로 사용되는 그 개념입니다. 따라서 뇌졸중이 확인되면 임상소견 또는 해부소견 등에 의해서 상세한 원인에 해당되는 질병명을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급성심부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급성심장사 또는 심장마비 등으로 쓰여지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러한 명칭은 질병명이 아니고 그 원인이 되는 질병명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임상소견, 부겸소견 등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급성심부전은 뇌혈관 및 심장질병에 의해서 발생한 것으로 국한되지 않고 다른 질병에 의해서 급성심부전은 발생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외에 사인미상, 그리고 청장년 급사증후군, 심장정지, 심폐정지, 돌연사, 급사 등의 명칭이 확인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산재보험법 시행령에서 정하고 있는 5가지 명칭 이외의 뇌심혈관계 질병 또는 그 상태와 관련된 명칭이라 하더라도 업무와 관련된 그 인과성을 구체적으로 잘 입증하면 산재 시행령에 나와 있지 않은 그 병명이라 하더라도 산재로 승인받을 수 있는 그 길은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산재보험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 산재로 검토될 수 있는 뇌심혈관계 질환의 대표적인 5개 질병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러한 5대 질병 이외에 추가로 설명드린 뇌심혈관계 질병 상태의 병명이라 하더라도 업무와 상병 간의 인과관계를 확인할 수 있다면 산업재해로 충분히 인정될 수 있다는 점을 잘 챙겨보시고, 산재는 1단계 상병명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확인 작업이 이루어진 후 그 다음 2단계로 업무와 상병 간의 인과관계를 찾는 업무 부분에 대한 세부적인 조사가 2단계부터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2단계에 해당하는 인과관계를 찾기 위한 그 방법은 재해자 스스로 하거나 그리고 가족분들이 스스로 자료를 수집하고 조사하고 정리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작업입니다. 따라서 보다 전문적인 방법과 체계적인 조사, 그리고 동료 근로자 문답 과정에서도 다양한 기법들이 충분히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은 더 힘든 과정을 헤쳐나가야 된다는 점 반드시 확인하시고, 산재 전문 노무사와 상담을 통해서 구체적인 해법을 찾는 그 방법도 아주 중요하다는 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산재보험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5대 뇌심혈관계 질환과 그 외 기타 뇌심혈관계 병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